오늘 읽을 책은 안 돼, 데이빗! 글, 그림, 데이빗 셰넌. 출판사는 지경사. 데이빗, 데이빗. 똑같네. 데이빗이 뭐 하고 있어, 얘들아? 뒤에서는 뭐 하고 있나, 뭐가 있나 보자. 어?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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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렇게 써있네. 왜일까? 한번 볼까요? 안 돼, 데이빗. 글, 그림, 데이빗 셰넌. 누굴까? 데이빗의 엄마는 늘 이렇게 말씀하셨죠. 안 돼, 데이빗. 데이빗이 뭐 하고 있니? 안 돼, 데이빗. 데이빗이 뭐 하고 있어, 얘들아? 데이빗, 안 된다고 했잖니? 거실이 지저분해졌어. 안 돼, 안 돼. 안 된다니까. 목욕탕 물이 철철 흘러 넘치고 있어. 이리 오지 못해, 데이빗! 아이고, 부끄러워라. 데이빗이 옷도 안 입고 거리로 나갔네. 데이빗! 시끄러워! 아유. 데이빗 표정은 어때? 음식 가지고 장난치면 못 써. 데이빗이 뭘 만들었니? 한꺼번에 너무 많이 먹지 마. 한꺼번에 브로콜리도 먹고 닭고기도 먹고 당근도 먹고 콩도 먹고 블루베리도 먹었네. 어우. 이제 그만 네 방으로 가. 데이빗 어떤 거 같아 기분이? 얌전히 못 있겠니? 데이빗 또 신났어.
당장 그만두지 못해? 으아. 장난감 좀 치워라. 너무 지저분해. 집에서는 안 돼, 데이빗. 데이빗 뭐 하려고 하고 있지? 야구하려고 해. 공놀이 하려고 그러나 봐, 집에서. 어떻게 될 것 같아? 아이고, 그것 봐. 안 된다고 했지? <gasps> 꽃병이 깨졌어. 데이빗 기분이 어때? 어떤 것 같아요? 울고 있어요. 얘야, 이리 오렴. 그래, 데이빗. 엄만 널 가장 사랑한단다. 끝.